며칠 전에 그 신문의 보도자료를 보니까 부자들이 더 떨고 있다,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생활 수준이 상중하로 분류를 해가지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생활 수준이 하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약 49%가 앞으로 집값이 하락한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생활 수준이 중간, 그 다음에 상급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약 72% 정도가 앞으로 집값이 내린다 이렇게 설문에 답변을 했습니다. 좀 특이하죠. 그래서 이 타이틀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부자들이, 그죠? 부자들이 집값 하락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고 우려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고 그냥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부자들, 그죠? 여기 뭐 부자라고 얘기하는 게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이 기사에서는 부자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이분들의 입장에서는 자기들 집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자가 보유가 돼 있거나 혹은 유주택자죠. 무주택자가 아니고 유주택자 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또 다른 부동산 투자를 했을 확률이 높고, 또는 다주택자일 확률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근데 생활 수준이 하라고 답변하신 분들, 이분들은 50%가 안 됩니다. 집값이 하락할 거다? 하락을 예상한다? 그런 사람들이 50%도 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런 답변을 하면서 그 하락에 대한 공포가 없는 겁니다. 뭐 당연한 거 아닐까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이 뭐 큰 게 뉴스거리가 되는가 싶은 뭐 그런 설문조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설문조사를 보고서 우리는 무엇을 캐치해야 되냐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것을 캐치하고 있어야 됩니다. 즉, 사람들은 지금 서울시에 있는, 서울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값이 하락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좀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기대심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 중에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기대심리입니다. 가격이 하락한다고 예상을 한다면 그 하락 시장에서는 거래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적죠. 왜냐하면 가격이 하락할 건데 누가 매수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신규 매수자가 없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이것은 현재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현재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거고, 가격이 더 하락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안 좋은 시장이 될 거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 신문에 보도자에 나온 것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된다요? 앞으로 1년, 2년은 계속, 그죠? 가격이 하락할 것을 염두에 두고, 그죠? 염두에 두고 부동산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부동산을 새로 내가 매입을 할 때가 아니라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타임, 그런 시간이라고 봐야 된다 이거죠. 뭐 이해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